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봉사입니다. 자, 오늘은 합치면 합칠수록 문명이 점점 진화하는 Merge Animals-My Perfect Zoo라는 병맛 모바일 게임 같이 할 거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서 플레이. 자, 싸우다. 맨 처음에는 원시 문명부터 시작. 합치면 합칠수록 문명이 진화한다고 합니다. 진짜 토끼랑 싸우고 있는데 원시인이네, 원시인. 토끼 잡았어. 포획. 광고 안 봐. 곱하기 사 나이스. 아, 백 원 줬네. 새로운 동물 잡아라. 호랑이? 자, 호랑이는 동물을 사는 거구나. 자, 동물 또 잡아. 창 던져. 뚜, 뚜시. 지금 원거리랑 근거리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근거리밖에 없어서 제가 그냥 이겼고요. 자, 이제 튜토리얼 끝났고. 어, 안 봐. 바로 돈 벌어버리고. 그러면은 아, 동물, 동물 진화 먼저 갑시다. 합체? 멧돼지 얻을 수 있어? 오! 싸워. 자, 멧돼지? 오, 어금니로 들이박아버려 그냥. 상하라 그냥. 이게 뭐야, 뭐라고 이거. 들이박아 그냥. 들이박아. 너무 쉽게 승리. 곱하기 육! 와이파이 끊어버리니까 강주네. 자, 그럼 이어서 원시인 구매. 합체. 늑대의 탈을 쓴 원시인. 이제 가죽을 쓰기 시작했네. 자, 이제 사냥을 해가지고 늑대 탈을 썼습니다. 아직은 그래도 원시긴 해요. 자, 계속해서 합치면서 문명 진화 갑시다. 일단 동물 진화 먼저 했지만, 자, 곱하기 육. 돈 왕창 벌어버려 이거. 자, 이어서 계속 갑시다. 야수 등장. 아, 받을 수가 없구나. 자, 그러면은 원시 또 합체. 합체 가자고. 다시 한번 합체. 이거 뭐야? 주술사야? 싸워. 어떤 힘을 쓸지. 오! 아니, 일렉트릭 법사야. 뭐야 이거? 전기발사? 삥? 뿅? 원시인 녀석. 원시인 중에서 가장 높은 것 같은데? 곱하기 육 받아버리고. 그럼 이어서, 아, 이거 필요 없어. 못 보고. 자, 동물 진화 갑시다. 토끼 합체, 멧돼지 합체, 타조! 바로 얻어버리고 배틀 갑시다. 타조? 일렉트릭 법사? 얘 다음이 진짜 이제 문명 진화거든요? 타조끼리 그냥 쪼아버려. 바로 곱하기 육 받아버리고. 와우. 요런 게임 할 때 이거 와이파이 끄면은 광고 안 나온다고 했더니만 진짜였네? 그럼 이제 사람 합체. 상대방 아직도 원시인데, 자, 합체해버리면은 슉! 얘네 둘이 합체. 도끼를 들었어 이제. 이 정도면 상당히 많이 발전을 한 거죠? 바이킹이야, 바이킹. 싸워. 도끼 투착. 도끼 투착. 나중에는 뭐 갑옷도 입고 그런다는데? 나중에 진짜 총까지 쏘는 거 아니야? 곱하기 육. 야무지게 받고. 돈, 돈이 최고야. 자, 이거 필요 없고. 이거 뭐야? 십사 레벨 도착? 음, 그러면 십사 레벨까지 뚫어보도록 합시다. 거대 토끼도 나오네? 크기 보소. 캉 사냥하지. 곱하기 육. 나이스 좋았구요. 그럼 이어서 다음 스테이지. 이거 뭐야? 아, 돈 주는 거구나. 싸워. 점점 상대방도 지금 세지고 있습니다. 멧돼지 세 마리. 하지만 난 도끼를 들었지. 자, 이제 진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타조가 금방 죽네. 이제 막힐 것 같아. 그러면 이어서 어, 동물 겁나사. 돈 많으니까. 자, 멧돼지? 합체? 타조 합체? 이거 뭐였지? 표범이었나? 하이에나, 하이에나. 싸워! 주술사 세 명. 이러면 질 수도 있거든요? 도끼 던져버리고? 저 한 명 제거. 도끼 한 방에 다 떨어져 버려 그냥. 이게 바로 문명의 차이다. 이천칠백육십 원 너무 쉽게 벌어버리고. 중간에 저 로딩하면 왜 뜨는 거야? 자, 그러면은 앞에 동물 진화 좀 가자. 동물이 그래도 가성비가 좋거든요? 멧돼지 합체? 타조. 돈이 부족하다 이제? 어, 돈을 좀 모아야겠는데. 광고를 봐도 돈이 부족해. 다 찍어버려, 찍어버려. 찍어버려. 자, 십사 레벨 곧 도착하거든요? 특별한 스테이지가 나올 것 같은데 하이에나 겨우 잡았고요. 이 원시인 쪼매난 거 뭐해? 크기도 커지네 인간이. 곱하기 육? 아! 근데 여태까지 와이파이를 끄고 해서 그런지 보상이 안 받아지고 있었네. 당연한 결과겠고. 아, 그러면 일단은 또 원거리 강화 갈까요? 합체? 아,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진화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거든요? 합체하고 그 다음 합체! 바로 기사? 곱하기 투는 얻을 필요 없고 드디어 중세까지 온 것 같습니다. 싸워! 창 던져! 한방! 자, 멧돼지! 멧돼지 창 던져! 한방! 기사! 기사 믿고 있어! 찍어 찍어 찍어! 그렇지, 바로 이거지. 포획해버리고. 곱하기 이게 이상한데? 아니 이게 왜 다시 이동을 하냐고. 광고 본 다음에 멋있는. 하, 이거 뭐야 이거 패키지. 광고 패키지는 처음 보네? 얻을 수 있니? 바로 얻어버리고. 와, 이러면 소득 증가잖아. 십 분 동안 빠르게 해야겠다. 바로 나 이번에는 동물 진화. 광고로 왕창 얻어버리고. 와, 광고가 짱이구나. 타조. 바로 하이에나 합체. 요건 뭐야, 칠면조야? 포기? 팔백 원 얻고 칠면조까지 싸워. 어허, 칠면조가 타조에 쌓여있네. 둘이 닮았네, 칠면조랑 타조랑. 머리 붉은 거 보소. 바로 와이파이 까버리고 다시 보상 받아버리고. 어? 이건 또 뭐야, 티라노사우루스? 드디어 이게 열린 건가? 싸워. 저 공짜로 싸울 수 있는 기회를 준 것 같은데. 싸워! 물량이다! 이길 수 있겠지? 티라노사우루스 크기 보소? 왜 위에 올라왔어? 밑에서 싸우지. 와, 눈알 보소? 체력바가 안 보여. 아! 잡았습니다. 돈을 왕창 주네. 곱하기 두. 바로 봐버리면서, 야, 십사 케이. 뭐야, 주황색 괴물? 블루까지? 지금은 이길 순 없을 것 같고 벌써 중세까지 왔습니다. 이러면은 또 이제 원거리 합체 가자. 주술사 합체 해버리고 도끼든 남자. 다음 거 만들겠는데? 화살 합체?
한 명만 더. 어, 이제는 기본으로 얘를 주네? 합체. 합체? 합체! 검투사까지! 바로 얻어버리면서. 그리고 하이에나 합체. 칠면조는 이따 합체 갑시다. 자, 검투사도 그냥 칼 던지는 거야? 던져버려 칼! 던져! 야, 나중에 총 쏠 것 같아 진짜. 곱하기 육. 요 정도만 받고, 그 다음에 이어서 칠면조 합체. 거북이. 꺼북꺼북 꺼북이. 꼬부기까지 나와. 꼬부기는 근데 왜 뜬금 꼬부기지? 어이가 없네. 뜬금 꼬부기라니. 돈 받고 싸워. 갑자기 또 쉬워지는데? 와이파이 꺼야겠는데 이제? 꺼북꺼북 꺼북이 몸빵 좋지. 아, 그래서 꺼북이 나온 거구나. 몸빵 하려고. 꺼북꺼북 안 받아. 곱하기. 아, 노구리? 필요 없어. 아니, 사면 돼. 자, 원글 또 지나갈까요? 사람이 가장 궁금하거든요? 자, 주술사? 합체? 아니 근데 합체할 때 광고 나오는 건 뭐야. 바로 세 마리 얻고 광고로 어렵게 합체하고 가자 가자. 아, 중세 기사가 한 마리 더 있어야 돼. 아, 이러면은 돈 없고. 싸워 싸워. 자, 꺼북꺼북 꺼북이 가. 검투사가 한 명 더 있어야 되네. 아니 아니 이 창든 애가. 와, 검투사 진짜 그럼 진화시키기 힘들다. 와, 십오 개 벌써 다 썼어? 이거 뭐야, 보물상자? 보너스 스테이지다. 일단 여기서 그냥 싸우면 될 것 같고, 무조건 곱하기 봐, 봐야 돼. 여기서 돈 왕창 줄 거거든요? 아, 왜 이렇게 되냐고. 곱하기 육 봤는데 어이가 없네. 근거리 합야 되는 건가? 일단 그러면은 난 원거리 볼 거니까 계속 합체. 얘 쓰레기통 버려버려. 그냥 필요 없어 이제. 버려진 거 보소. 도끼 와, 또 봐. 바로 광고 보고 세 마리 얻고 합체. 한 마리만 더 싸워. 이번에 얻은 돈으로 할 수 있다. 바로 검투사 제거. 필요 없고. 이천오백 원 다이스 한 마리 사. 합체. 합체? 합체? 합체 창드네? 검투사 끝판왕 가자고. 마법사 이거 클래시 로얄 아니야 이거? 포기. 클래시 로얄 이거 마법사 같은데 아닙니까? 그럼 이거 상자 얻어주시고 싸워. 자, 어떻게 싸우나 보자. 화염 발사. 똑같네. 클래시 로얄 화염 마법사잖아 이거. 하긴 뭐 중세긴 합니다. 그래도 돈을 이천팔백오십 원밖에 못 벌었어. 싸워. 그러면 이제 근거리 진화 갑시다. 동물 왕창 진화. 동물이 진화를 의외로 많이 못했기 때문에. 자, 꺼북꺼북 꺼북이 만들어야 돼. 아, 돈이 모질란데? 아, 좀만 더. 얘네 잡으면 돈 복구하겠다. 잡아! 너무 쉽게 제거해주시고.
돈, 돈이 최고야. 또 와이파이 꺼가지고 아, 돈 적게 주네. 맛있는. 아, 좀만 더, 한 마리만 더. 아니 점점 비싸죠 이게. 돈이 부족해. 전부 제거. 찍어버려? 겉박이? 아, 광고 봐야 되나? 얻고 싶은데 로드되지 않고 합체 가자. 합체도 얻을 수 있어. 미안하지만. 거북거북 거북이 합체! 너구리. 너구리였지? 드디어 너구리까지 왔고 다시 와이파이 켰거든요? 이거 마법사 다음에 총 쏘는 애 나온다고 합니다. 거기까진 진화를 적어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곱하기 이일 때 이때 하면은, 아니 뭐야, 와이파이 켰는데? 얻어주시고 싸워. 일단 돈 얻었고 너구리 일단 셉니다. 스테이지 많이 넘길 필요가 있어. 스테이지를 많이 넘겨야 곱하기 배수가 증가하거든요? 기본 숫자가 증가하기 때문에 버는 돈이. 너구리만 한 것도 없네? 광고 나오라고! 아니 광고가 왜 안 나와? 와이파이 켰잖아. 이거 뭐야? 도마뱀? 로드 안 되고. 일단 그러면 원거리도 지나가야 되나? 원거리가 싼데? 싼 이유가 있었구만. 합치면 또 비싸지잖아. 하하. 도끼 던져. Fireball. 상대 거북이까지 나왔고요. 이거 자라 같은데? 거북이가 아니라? 자라 녀석. 전부 제거해버려. 아니 와이파이가 안 빠져. 그래서 돈은 잘 벌리는데? 어, 보너스 스테이지. 알고 보니까 와이파이를 끄고 있었습니다. 아니 킨 줄 알았는데 뭐지? 여기서 곱하기 봐야 돼. 갔다 올 거야. 아니 뭐야, 왜 안 나오지 광고가? 이게 바로는 안 나오나 보네? 이번에 얻으면 도 괜찮아. 제거해주고 상대도 마법사 나왔습니다. 자, 곱하기 바로 곱하기 사 된다니까? 돈 많이 얻었고 원거리 지나가자. 자, 원거리 진화하려고 하는데 너무 비싸고. 방금 광고 왜 나온 거지? 자, 합체? 합체? 도끼 남자 네 명 만들었고 이렇게 해서 검투사. 검투사 한 마리 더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뭔가 좀 아쉬운데 싸워. 이게 근데 어차피 나중에는 저게 비싸져도 높은 등급 애들을 구매하게 되니까 금방 만들 것 같기도 하고. 광고 봤는데 뭔데? 아니 분명 광고를 봤는데? 자, 그러면은 원거리 좀 더 구매. 싸워. 빅 하이에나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너쯤에 그냥 강제거하지. 우리는 파이어 법사가 있어. 화염 법사. 바로 제거? 주술사도 같이 있긴 하지만 다 묶여버렸네? 아니 분명 광고를 보는데 보상을 안 주네. 멋있는. 자, 원거리 구매 합체? 광고 봐. 바로 봐, 광고 봐버리고 도끼 든 남자 합체, 검투사 합체, 마법사 합체! 총 든 남자. 여기까지 진화를 했습니다. 요거거든요? 동물은 한 마리 구매하고 동물 진화도 가야지. 어, 총도 화염총 발사? 화염 법사에서 진화해서 그런가? 보상을 안 줘. 오, 준다. 아까 안 줬는데. 거북이 필요 없어.
그러면은 여기 얻어주시고 합체 가자고. 바로 구매하고 또 구매하고 하이에나 합체, 칠면조 합, 합체? 거북이. 이거 광고 봐야겠다. 그럼 바로 거북이 두 마리 얻어버리면서 합체! 너구리 합체! 까멜레온이야? 파충류. 공룡 전 단계인가? 그러면 다시 한번 싸워봅시다. 싸워! 바로 싸워버리면서 어떻게 싸우는지. 암? 입으로 물어뜯네. 좀 더 거북이보단 빠른 느낌인가? 와, 총 쏴버리고. 아, 또 곱하기 받아버리고. 그러면 보상 바꿔. 아, 다음 진화도 가고 싶은데 블루 싸우자. 블루 싸워. 싸워버려. 보상 많이 줄 것 같거든요, 보상을. 총 쏴버려, 블루 녀석. 총에는 꼼짝 못하지. 체력 게이지가 안 보이는 게 좀 노답인데? 아니, 얼마나 다른지 안 보이잖아 아까. 와, 눈알이 사라졌어. 칠면조? 곱하기 육. 육이 아니라 이? 받은 거니? 와우. 오렌지도 있어? 아니, 싸워볼까? 자, 싸우려면 광고를 봐야 되고. 오렌지도 위로, 오, 내려왔다. 오렌지 녀석. 뭐 이런 소리 내던데? 맞나요? 빨리 제거해버려. 칠면조. 같은 동물끼리 싸우는구나. 파충류 녀석. 같은 파충류가 지금 널 물어뜯고 있다고. 사냥하기엔 총이 딱이지. 이거 총 다음이 진짜 궁금한데 개인적으로. 얘네를 잡아가지고 얻은 보상으로 곱하기 이 다음 거를 봐야겠네요. 그 전략 좋을 것 같군요. 이제 그린까지 너무 많이 싸워버렸다. 그러면은 여기서 합체를 또 해가지고 너구리 만들고 또 합체? 잠깐만, 좀만 더. 하이나 합체? 좀만 더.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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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합체? 합체! 여우였구나. 냐오. 그럼 여우까지 진화시켜버렸고 동물은 상자 얻고 인간 진화가자. 지금 동물 백 케이까지 진화시킨 거군요, 돈이. 자, 돈으로 도끼맨 왕창 샀고 도끼맨 합체. 이게 잘 안돼, 합체가. 컨트롤이. 창 합체 가자. 검투사 합체 가고. 아, 화염마법사 한 마리 더 필요한데 광고 봐. 그러면은 또 도끼맨 세 마리 또 봐. 바로 도끼맨 세 마리 또 다시 추가. 창든 남자 얻어주시고. 아, 광고를 볼 수 없어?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번 판 싸운 다음에 그러면 초기화 되기 때문에 그걸로 진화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제거해버리고. 아, 곱하기 매번 맨날 진짜. 요거 필요 없어. 싸워. 아니, 한 마리밖에 못 싸운 거 실화냐? 자, 한번 싸운 다음에 다시 번 돈으로 사야겠다. 포기하고 광고 보면 봐버리면서 세 마리 합체 가자. 합체. 검수 합체. 마법사 합체 해버리고. 자, 창든 남자 밑으로 내려가. 합체!
와우, 진짜 점점 근대로 가는구나. 과학자까지 나왔습니다. 써버려. 엄청나게 좀 신기한데? 어메이징 하고만 어메이징. 보기. 심지어 이거 동물은 이제 어떻게 진화할지 상당히 궁금한데 지금 영상 길이가 상당히 길어졌거든요. 오늘 그럼 여기서 마무리도 할 거고요. 또 이번 영상 좋아요 이천 돌파를 버린다면은 이 게임 광고 겁나 봐가지고 끝까지 진화시켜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좋을 것 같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